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세련된 네일 아트를 위한 필수템. 강력한 흡입력으로 가루 걱정 없이 깔끔하게 30% 할인된 가격으로 샵 퀄리티 네일 흡진기를 만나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쾌적한 네일 환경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손톱 건강을 위한 필수템. keka 네일 흡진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강력한 80W 흡입력과 필터 2개로 쾌적한 환경을 39% 할인된 19,800원에 만나보세요. 파워 조절 기능까지. 3위입니다. 베로니 네일 흡진기로 쾌적한 네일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강력한 80W 파워와 필터로 먼지 걱정 없이 국내 전용 어댑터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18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keka 네일 흡진기로 쾌적한 네일 케어를 경험하세요. 강력한 80W 흡입력으로 먼지 걱정 없이 필터 2개와 파워 조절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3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투랩 80W 네일 흡진기로 깨끗하고 쾌적한 네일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강력한 흡입력으로 쏙오프 시 발생하는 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며 셀프 네일과 샵 모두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의 필터형으로.